어서 오세요. 초코의 틀린 그림 찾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총 5문제 서로 다른 그림 3곳을 90초 동안 찾아보세요. 매일 한번 두뇌를 깨우는 시간 시작할게요. 스테이지 1. 세 곳의 차이점을 발견해보세요. 멋진 집이네요. 틀린 세 곳 어렵지 않아요. 처음 문제 끝까지 찾아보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 확인할까요? 다른 세 곳을 확인할게요. 스테이지 2. 세 곳의 차이점을 발견해보세요. 옥수수 버터구이예요. 맛있어 보이네요. 말랑말랑 두뇌훈련 오늘도 초코와 계속 함께 하실 거죠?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 확인할까요? 다른 세 곳을 확인할게요. 스테이지 3. 세 곳의 차이점을 발견해보세요. 우주선이에요. 틀린 부분 어렵지 않아요. 계속 찾아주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 확인할까요? 다른 세 곳을 확인할게요. 스테이지 4. 세 곳의 차이점을 발견해보세요. 서양배예요. 틀린 세 곳 눈썰미가 좋으면 금방 찾을 수 있어요.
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 확인할까요? 다른 세 곳을 확인할게요. 스테이지 5. 세 곳을 발견해보세요. 아기가 곤히 자네요. 좋은 꿈을 꾸고 있겠죠? 마지막 문제 만점을 위해 계속 도전하세요. 시간이 다 되었어요. 정답 확인할까요? 다른 세 곳을 확인할게요. 정확한 관찰과 집중은 두뇌를 더욱 건강하게 만들어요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내일 또 오세요.